전반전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대단한 선수들이 출전하는데요. 움직임이 초반부터 좋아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양팀 선수들 컨디션은 다 괜찮아 보이죠?
네, 패스를 받는 박지성. 언제나 가슴이 뛰게 하는 이름, 대한민국의 박지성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두 개의 심장을 가진 사나이. 아, 그래서 가슴이 더 뛰나 봅니다.
치로 임모빌레. 자, 박지성 어떤 선택일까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굴절되면서 벗어납니다. 코너킥입니다. 데실리오의 클리어링. 코너 아웃. 자, 코너킥을 준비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코너킥입니다.
적절한 타이밍에 공 띄웠습니다.
네, 아주 센스 넘치는 패스입니다.
자, 소리아노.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조지 베스트. 조지 베스트, 그라운드 위의 천재이자 자유인으로도 불렸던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뭐 발롱도르 수상자이기도 하고요. 전
결정적 기회. 깨끗합니다. 멋진 골 터뜨립니다.
아, 네, 집중력이 살아있었죠.
현재 스코어 일 대 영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자, 데이비드 베컴. 공을 만지는 에릭 칸토나. 마르키시오. 열렸죠? 슛! 자, 공을 잘 멈춰 세우는 골키퍼입니다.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연결받을 곳을 찾습니다. 카제미루.
열렸습니다. 카제미루가 골을 터뜨립니다. 아, 이런 골을 실점하다니요. 골키퍼의 책임이죠.
네, 이건 뭐 치명적인 실수죠?
네.
정말 대단한 슈팅 기술입니다. 저각도에서 슈팅을 득점으로 만들어버리네요.
동료들에게 힘이 되는 태클이죠. 자기 영역을 지켜냅니다. 조지 베스트, 디나탈레. 공을 잃어버립니다. 상대팀이 가져갑니다. 조니 에반스 빌드업합니다. 치로 임모빌레 그대로 슛! 자, 코너킥 적절한 키커를 지정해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조지 베스트 일단 끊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반칙입니다.
자, 이 위치에서 이제 프리킥인데요.
부엌형 미드필더 박지성. 당대 최고의 선수들이 항상 unsung hero로 꼽는 박지성 선수입니다.
그렇죠. 박지성 선수를 그래서 뭐 활동량, 뭐 헌신적인 플레이만 강조하지만 실제로 기술도 상당히 좋은 선수입니다.
그렇죠. 이동합니다. 카제미루 적절하게 넘겨줍니다. 골킥이 선언됩니다. 조니 에반스 빌드업합니다. 칸토나 움직입니다. 간파했어요. 끊어냅니다.
아, 예, 저런 인터셉트는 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거든요.
베스트. 추가 시간 삼 분이 주어집니다.
자, 바로 크로스 가나요?
디나탈레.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하프타임 십오 분 동안 경기의 양상이 완전히 바뀔 수도 있거든요.
그럼요.
후반전은 양팀 감독 모두 주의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마무리를 잘 지어야 됩니다. 그래서 후반전이 전반전보다 더 집중력이 요구가 되고요.
다시 한번 조지 베스트가 받아줍니다.
오늘 뭐 경기도 풀어주고 또 공격도 잘합니다.
임모빌레의 볼터치. 박지성이에요. 페르난데스가 잡습니다. 조지 베스트 골! 이 슈팅 골키퍼의 손에 스치며 들어갑니다. 아, 지금 골키퍼의 호러쇼가 이어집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건가요?
자, 이제 앞서가는 골이 터진 상황에서 어, 이제부터는 상대방을 오히려 유인하고 좀 효율적인 경기를 펼칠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야, 이 정도면 골막을 직접 흔들 수도 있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지금 위치는 프리킥 잘 차는 선수들이 정말 군침을 흘릴 수 있는 위치예요.
노렸던 위치로 잡았습니다만 지금의 프리킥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네, 아쉽습니다. 본인이 원하는 킥이 되지 않았습니다.
임모빌레,
아, 오늘 수비진이 너무 불안하네요. 침착함이 필요합니다.
브루노 페르난데스 간단하게 처리합니다. 어림없죠? 네, 골키퍼가 쉽게 잡아냅니다. 자, 폴리타노, 디나탈레, 팀방 있죠? 브루노 페르난데스, 칸토나입니다. 키 방어 능력 대단하네요. 키퍼 다이빙 캐치입니다.
자, 전체적으로 오늘 키퍼의 컨디션이 좋지가 않습니다. 계속 불안불안한 모습이에요.
수비 뚫어냅니다. 속공입니다. 슛! 대! 만회골 기록합니다. 자, 이 득점으로 상황을 개선할 가능성을 조금은 찾았습니다. 가볍게 밀어넣습니다. 깔끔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정확도를 요구하는 발의 안쪽으로 잘 밀어넣었습니다. 네, 임모빌레의 아주 순간적인 돌파와 마무리 멋졌죠?
브루노 페르난데스 기회를 엿봅니다. 슈팅 시도 선방입니다. 다이빙 펀치. 키퍼의 선방. 자, 공 살아있습니다. 박지성의 크로스.
나갔습니다. 스로인. 파리시, 디나탈레. 자, 반칙 선언됩니다. 프리킥이죠. 자, 수비가 미처 준비되기 전에 프리킥 진행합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허를 찌르면서 빠르게 진행을 했습니다.
언제나 제 몫을 하는 브루노 페르난데스입니다. 박지성에게 공 건넸습니다. 마테오 폴리타노. 절묘합니다. 힐패스.
아, 백힐 정말 센스쟁이네요.
브루노 페르난데스. 칸토나 동료를 봅니다. 골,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골키퍼 막아냅니다. 클라우디오 마르키시오. 디나탈레. 이 반칙 돌이킬 수 없습니다. 페널티킥입니다.
아, 여기서 또 변수가 발생합니다.
페널티킥.
페널티킥이네요.
골 성공합니다. 이런 걸 놓칠 선수가 아니죠.
그렇죠. 키퍼를 완전히 속였습니다.
멋진 골 터졌습니다. 경기 막판 한 골 차로 따라붙습니다.
야, 이러면 알 수 없습니다. 한 골차. 막판에 한 번의 찬스로 또 분위기를 바꿀 수 있습니다. 자, 정말 이거는 정신력이 만들어낸 동점골입니다. 선수들이 지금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어, 지지 않는다라는 생각으로 경기에 임한 것 같아요.
데이빗 베컴의 터치. 주시.